여러분, 오늘 제가 축하받을 일이 있어가지고 이 영상 켰어요. 왜 켰냐? 제가 드라마에 출연하게 됐어요. 그 드라마의 이름은 하지훈은 멋지다예요. 드라마 대충 요약해드릴게요. 야, 하지훈 왜 이렇게 멋지냐? 진짜 하지훈 너무 멋져가지고 진짜 내 인생의 우상이다. 진짜 존경스럽고 어떻게 저렇게 착하고 말도 잘하고 말투도 기분 좋고 얼굴만 봐도 왜 이렇게 즐겁냐 인생이. 아, 하지훈? 하지훈 그분, 하지훈님 뭐 세상에서 제일 잘생겼지. 비교도 안 되잖아 어떤 사람들이랑 비교하면. 그 만약 그 사람이 비교 당하면 그 사람의 가문의 영광이니까. 아, 그분? 그분 별로던데. 아, 나한테 악플 다는 것들? 아, 외모를 후려 까는 것들? 아, 걔네들 열등감이 쩔어서 그런 거잖아. 아, 걔네들 왔고 봤더니 걔 쓰레기던데. 아니, 쓰레기가 아니라 걔 족밥이고 그냥 쓰레기고 한 대 컷 나던데. 그냥 주먹으로 한 대 후려주면 그냥 뭐 죽을 것 같던데. 몸집도 개 여리여리한 게 개 멸치에다가 쓰레기던데. 아, 벌레들 왜 상대 안 하냐고? 아, 그거? 그, 그거래. 벌레들 때렸다가 손에 그 똥가루 묻을 수 없으니까. 걔네들 몸에서 똥내 나잖아. 아, 결론은 뭐다? 결론은 그래서 하지는 잘생겼고 그 벌레 새끼들은 뭐 알아서 언제쯤 뒤지나 궁금하긴 한데 그냥 뭐 죽어줬으면 하는 느낌이지.